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한양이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한양이엔지는 기본적으로 플랜트 회사입니다. 플랜트라는 게 공장 같은 그런 제조 설비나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걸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반도체 제조 장비하면 그 반도체 공장에서 직접 반도체를 만드는 장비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양이엔지는 그런 반도체 제조 장비가 아닌 반도체를 만드는 공장 자체를, 자체에 들어가는 특수한 기기들을 만드는 그런 업체를 말하는 거죠. 대표적으로 뭐 클린룸 만드는 그런 신성이엔지 같은 회사도 있겠죠. 공장 안에서 그 안에 또 클린룸이라는 그, 그 공간이랄까요? 그런 기계 장치를 만들어서 거기다 납품, 설치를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한양이엔지도 반도체 제조 장비, 그러니까 반도체 제조 공장을 만드는 그런 플랜트 회사입니다. 그거 외에도 다양하게 뭐 가스 석유 플랜트나 바이오 제약 플랜트 같은 것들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이 반도체 공장을 만들 때 우선 그 클린룸이나 이런 걸 만드는 반도체 공장 자체를 만드는데 이 한양이엔지의 기술진들이 들어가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엔지니어링 사업부라고 해가지고 이쪽이 전체 매출액의 팔십사 점 칠 퍼센트를 이번 분기에 거뒀는데요. 이게 이제 반도체 디스플레이 같은 그런 특수 유티, 유틸리티 이 설비를 만들고 또 유지보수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들을 받은 거고요. 거기에 들어가는 설계나 기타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봐주고 있고 산업용 플랜트 같은 것들도 만들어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번 일 분기에만 이천백팔십구억 칠천칠백만 원, 뭐 엄청 크죠. 일 분기에만 이 정도 매출을 올렸고 영업이익은 백칠십칠억, 그래서 당기순이익은 백육십삼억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런 그 반도체 대기업들이 새로 공장을 짓거나 할 때는 매출이 팍 늘어나요. 하지만 그런 공장이 끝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유지보수에 대해서만 비용을 받기 때문에 매출 규모가 확 줄죠. 그래서 좀 천수답 같은 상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도 그렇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국내 반도체 공장을 크게 짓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고 있고, 특히 이 한양이엔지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의 해외 공장에도 동반해서 진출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최대주주 지분이 사십육 점 공사 퍼센트라 결코 적은 지분은 아니에요. 그만큼 경영권이 확실하게 안정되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삼성전자 오스틴 공장이라고 해서 미국 공장에 이 신규 그 오더도 받았는데 이 계약금이 뭐 계약 금액이 총 천이백구십사억이나 달합니다. 굉장히 큰 거죠. 이게 매출액 대비해서 한 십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 미국 공장을 새로 이제 반, 삼성도 이제 반도체 공장을 미국에서 새로 또 짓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주를 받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한양이엔지가 오늘 주가가 급등한 이유는 다른 것보다도 상온 초전도체를 개발했던 그 퀀텀 에너지 연구소라는 회사, 이 회사에 투자를 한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의 주주사로 이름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의 주주사들은 거의 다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뭐 최대 주주로 있는 코아시아를 제외하고 파워로직스나 신성 델타테크, 그다음에 그 아모텍, 그리고 한양이엔지 같은 회사는 모두 이 여기에 투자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주가가 다 급등을 했죠. 그게 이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라는 데가 개발한 이 상온 초전도체라는 게 굉장히 산업적으로도 그렇고 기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기술이기도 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인류의 역사를 예, 큰 변화를 가져오는, 변혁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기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투자를 했다는 게 알려지면서 이제 여기에 이제 그 투자를 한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이라는 데다가 지, 지분을 갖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도 이제 주가가 많이 급등했죠. 그런데 이 한양이엔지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반도체 플랜트 회사입니다. 반도체나 이런 가스 플랜트 같은 그 플랜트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벤처캐피탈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여유 자금을 재무적으로 운용하는 데 투자를 했던 것이고, 그리고 또 실제로 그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은 주주, 최대주주가 따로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반드시 뭐 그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라는 지분을 가질 수 있다는 것도 아니고, 이게 좀 오버했다고 시장이, 시장 참여자들이 너무 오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한양이엔지는 기본적으로 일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만 팔천 원 정도는 나옵니다. 이 말뜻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런 반도체나 우리나라에서 이름만 대면 알만한 큰 대형 업체들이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투자 수혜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한양이엔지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도 그쪽 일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투자를 하면 할수록 이 한양이엔지는 실적이 좋아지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 한양이엔지 같은 경우는 그 솔직히 좀 주가가 지금 일 분기 실적보다는 overshooting 했다고 그러지만 지금 실적이 이제 이 분기에도 계속 뭐 실적 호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주가가 그래도 내년까지는 우상향하며 차트를 그릴 가능성이 크죠. 왜냐면 이게 삼성전자에서 발주하는 사업이 계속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한양이엔지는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회사입니다. 근데 그런 측면에서 요번에 주가가 급 장대 양봉을 만들어서 급등한 것은 오히려 이제 그 테마주 바람이 좀 세게 분 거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다른 종목처럼 상한가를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워낙 다른 종목들보다는 상대적으로 고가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묻지마 투자로 들어오기에는 좀 부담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제 이런 차이 때문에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 있고 상한가 들어가지 못한 종목들이 있는 거죠. 테마주 바람이 불어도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양이엔지는 오히려 지금 같은 장대 양봉이 그려지면 오히려 이제 서서히 올라갈 것이 그렇게 못 올라가고 한꺼번에 이제 올라간 측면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또 한동안 또 마음고생하게 되죠. 그래도 한양이엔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이 삼성전자가 반도체 공장을 새로 계속 짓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걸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